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모장입니다. 자, 오늘 사모장의 실험실, 바로 오늘 실험은 뭐냐? 특별하게 컴퓨터를 이용하는 실험인데, 자, 오늘 실험은 바로 컴퓨터의 성별을 알 수 있는, 알아보는 방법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바로 이제 컴퓨터 알파고 요즘 좀 지났지만 네, 유행하잖아요. 제가 컴퓨터, 여러분들의 컴퓨터도 한번 어떤 성별을 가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오른쪽 클릭해서 새로 만들기, 그리고 텍스트 문서로 바로 들어가 줍니다. 그럼 이렇게 하나 생기는데, 여기서 들어간 다음에 여기를 영어로 쳐야 돼요. 크리에이터, 제가 지금 뭘 보고 치는 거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도 이거를 제 영상을 보고 똑같이 따라 치시면 돼요. .sp voice, 그리고 가로 닫고 .speak, 여기서 I love you라는 글자를 한번 읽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죠. 자, 그 다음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 다음에 여기서 컴퓨터 성별이라고 칠게요, 제가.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vbs라고 이렇게 쳐줍니다. vbs. 무조건 .vbs라고 해야 돼요. 그리고 저장을 해주면은 바탕화면에 이렇게 제가 생깁니다. 자, 이거를 더블 클릭하면은 이제 컴퓨터의 성별을 알 수 있습니다. 과연 저의 컴퓨터는 어떤 <laughs> 성별을, 웬만하면 여자였으면 좋겠다. <laughs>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더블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I love you.
어?
I love you. I love you.
여자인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이거를 또 빠르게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빠르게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실행창에 들어가셔가지고 제어판을 켭니다. 제어판을 켜가지고 여기서 음성이라고 검색해요. 음성이라고 검색한 다음에 마이크, 아, 이거 아니고 텍스트 음성 변환 설정을 들어가 줍니다. 그럼 이렇게 텍스트 음성 변환이라는 게 떠요. 그럼 여기서 음성의 속도를 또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를 어떻게 할까? 한 느리게 해볼까?
I love you.
오디오 출력. 아유, 느리게 한번.
You have selected Microsoft and English.
자, 그럼 빠르게 빠르게.
You have selected Microsoft and English United States as the computer's default language.
<laughs> 아, 여기다가 쳐도 되겠네.
You have selected
여기다가도 자, 이거 다 지우고 모장이라고 쳐볼게요. 사모장, 사모장.
SAM Hosang.
어?
SAM Hosang.
이거 붙여야 되나? 사모장.
Samo Zang.
<laughs> 세모장.
Samo Zang. Samo Zang.
세모장. 짱, 짱짱맨. 짱, 짱맨.
Samo Zang Zang Man.
<laughs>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모장, 실, 험, 실, 짱, 짱.
Mosung sil hum sil zangsan.
<laughs> 자, 이거를 좀 붙여가지고 실험실
Mosung sil hum sil zangsan.
<laughs> 이렇게 제가 마음대로 알파고를 조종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눌루요?
Gudok su ruthenium.
아, 이거 안 되네. <laughs> 네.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러분들도 컴퓨터의 성별, 여러분들의 컴퓨터 성별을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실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 실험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스비드비드북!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 눌러주면 안 되냐?